할렐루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반갑습니다. 수요일 저녁 묵상, 수요 Love letter 말씀으로 또 함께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아, 주일 함께 나누었던 말씀처럼 여러분 말씀대로 살아간다는 것, 말씀대로 살아갈 때 아, 다가오는 또 따라오는 수많은 영적 공격들이 있습니다. 말씀대로 산다고 해서 아, 꽃길만 걷는 것이 아니라 아, 또 광야길을 걸어야 돼요. 근데 그 말씀을 주신다는 것은 그 광야길에서 이길 수 있는 힘을 주신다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오늘 어, 이 한 주간의 또 주중의 모든 시간 가운데 딱 중간 시점인 이 수요 Love letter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그 사랑 가운데 거하시고 그 사랑의 힘이 아, 여러분들로 하여금 이 광야의 모든 생활, 아, 모든 삶 속에서 승리하는 모습으로 나타나기를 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요, 아가서 오 장 일 절부터 팔 절까지의 말씀이 되겠습니다. 제가 오 장 일 절부터 팔 절까지 읽도록 하겠습니다. 내 누이 내 신부야, 내가 네 동산에 들어와서 나의 몰약과 향재료를 거두고 나의 꿀송이와 꿀을 먹고 내 포도주와 내 우유를 마셨으니 나의 친구들아 먹으라, 나의 사랑하는 사람들아 많이 마시라. 내가 잘지라도 마음은 깨었는데 나의 사랑하는 자의 소리가 들리는구나. 문을 두드려 이르기를 나의 누이 나의 사랑 나의 비둘기 나의 완전한 자야, 문을 열어다오. 내 머리에는 이슬이 내 머리털에는 밤이슬이 가득하였다 하는구나. 내가 옷을 벗었으니 어찌 다시 입겠으며 내가 발을 씻었으니 어찌 다시 더럽히랴마는 내 사랑하는 자가 문틈으로 손을 내, 어, 들이밀매 내 마음이 움직여서 일어나 내 사랑하는 자를 위하여 문을 열 때 몰약이 내 손에서 몰약의 즙이 내 손가락에서 문빗장에 떨어지는구나. 내가 내 사랑하는 자를 위하여 문을 열었으나 그는 벌써 물러갔네. 그가 말할 때에 내 혼이 나갔구나. 내가 그를 찾아도 못 만났고 불러도 응답이 없었노라. 성 안을 순찰하는 자들이 나를 만나매 나를 쳐서 상하게 하였고 성벽을 파수하는 자들이 나의 겉옷을 벗겨 가졌도다. 예루살렘 딸들아, 너희에게 내가 부탁한다. 너희가 내 사랑하는 자를 만나거든 내가 사랑함으로 병이 났다고 하려무나. 아멘. 자, 오늘의 말씀의 제목을요, 내 맘의 문을 열고 손 내미신 예수님이라고 정해보았습니다. 아, 맘의 문을 열고 손을 내미신 예수님, 또 오늘 본문에서도 그런 신랑의 모습이 이제 묘사가 되고 있어서 그것과 연결해서 제목을 정해보았습니다. 아, 특별히 이제 오늘 오 장 말씀은요, 아, 이제 신부의 독백적 이야기들이 많이 나오고 있어요. 신부가 고백한 이야기예요. 네, 어떻게 고백하느냐? 신랑이 나를 찾아왔다는 겁니다. 신랑이 나를 사랑하였고 나를 찾아왔기 때문에 내가 그의 신부가 될 수 있었다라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 구속사적 관점으로 구원의 은혜에 대한 부분이 담겨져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성경 육십육 권은요, 우리에게 구원에 이르는 지혜를 주시는 게 성경의 주된 목적이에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구원하셨다라는 그 구원의 은혜의 이야기들이 가득 담겨져 있는 것이 성경 말씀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말씀을 볼 때 여러 가지 적용은 나올 수 있지만 그 주제적 말씀은 항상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이 십자가에 못 박히셨고 부활하심으로 우리를 구원하셨다. 그분의 전적인 은혜와 우리를 예정하사 택하신 하나님의 그 지극한 그 사랑의 능력으로 또한 성령께서 우리와 그 함께 하셔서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지키신다라는 그 구원의 모든 여정들, 구원의 서정들, 구원의 모든 완성되는 이야기들이 가득 담겨져 있는 게 성경이거든요. 오늘 아가서 말씀도 어떤 잔칫날, 혼인 잔칫날, 잔칫날에 있었던 이야기, 또 그 사랑을 경험한 신부가 나는 이런 사랑을 경험했고 내가 그 사랑 때문에 병이 나겠다, 나는 늘 신랑과 함께하고 싶어라는 그런 어떤 남녀의 사랑의 이야기로 이제 표현되어 있지만 그 표현을 우리가 문자적 해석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어떤 영적인 해석이 필요하겠죠. 상징적 어떤 해석이 필요하고 구속사적 관점으로도 필요하고요. 또 역사적 관점으로도 우리가 볼 수 있어야 되는데 이 모든 것을 조-, 모든 관점들을 종합해서 본다면 이것은 이제 구원의 은혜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쉽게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어, 제가 이제 우리 포에마 성도님들은 이 질문하면 아마 바로 답이 나오실 것 같아요. 기독교적 삼 대 세계관이 무엇입니까? 라고 물었을 때 창조와 그 다음에 타락, 구속, 그죠? 이 세 가지가 가장 중요한 기독교적 세계관입니다. 그리고 이제 그 타락과 구속 사이에 보존이 있죠, 보존. 그래서 은혜 보존의 법칙. 예, 주님께서 은혜로 보존을 계속 시키십니다. 하나님의 사랑으로. 그것이 이제 그 보존을, 보존하기 위해서 나타난 것이 율법이기도 하잖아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율법을 주신 것은 너희가 율법을 다 지킬 수 없는 죄인들이기 때문에 내가, 아, 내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서 그 율법을 완성함으로 너의 모든 구원을 이제 이룰 거다라고 Old Testament, 구약에서 약속하시는 거예요. 그 언약의 말씀들을 계속 신실하게 성취해 가시고 보존하셔서 끝내 신약에 와서 그 구속을 완성시키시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십자가의 상에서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다 이루었다, 이렇게 말씀하시잖아요. 이런 일련의 모든 구원의 과정들, 구원의 서정들이 이제 담겨져 있는 오늘 본문이기도 합니다. 이 창조, 타락, 구속의 관점은요, 성경 본문에서 아주 쉽게 많이 찾아볼 수 있는 관점이에요. 그래서, 어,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경 읽으실 때 개인의 묵상 시간에도 그 하나님의 창조하심, 근데 그 창조하심을, 어, 반하여 죄를 지음으로 타락한 죄, 어, 인간의 모습들, 그 타락한 이야기들이 또 많이 담겨져 있잖아요, 성경에서. 근데 그 타락했지만 그들을 죽게 내버려 두지 아니하시고 계속 보존해 가시잖아요. 그게 어떻게 보면 구약에서 사사기 사이클이죠. 어, 그렇게 타락하고 그렇게, 어, 부르짖고 또 그 다음에 하나님께서 구원하시고 또 타락하고 부르짖고 구원하시고 이 모든 사이클들이 반복되는 것이 인간의 실체인 거예요. 근데 거기서 은혜로 보존하신 하나님의 지극한 그 사랑, 그 사랑의 또 확실한 증거가 마침내 예수 그리스도로 나타난다. 그래서 여러분 창조, 타락, 구속의 관점을 보실 때 오늘 일 절도 여러분 창조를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자, 내 누이 내 신부야, 내가 내 동산에 들어와서 나의 몰약과 향재를 거두고 나의 꿀송이와 꿀을 먹고 내 포도주와 내 우유를 마셨으니. 이게 누가 얘기하는 거예요? 내 누이 내 신부야, 라야 라고 부르는 것은 신랑이 신부한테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우, 내 우유를 마셨으니까지 딱 이제 빗금을 치고요. 그 다음 나의 친구들아 먹어라, 나의 사랑하는 사람들아 많이 마시라 라고 신랑이 거기 초청된 이제 뭐 학자들마다 다 이야기는 다를 수 있습니다. 근데 학자들마다 이야기가 다 다른 것은 크게 중요하지 않다. 저는 늘 그렇게 결론을 맺습니다. 학자들이 다양한 의견으로 어 이렇게 나뉘어지는 부분들은요, 아, 그렇게 많이 주안점이 없구나, 모호하구나. 모호한 것은 그냥 열어두면 돼요. 열린 결말로 놔두면 됩니다. 그래서 하객들에게 했는지 정말 친구들에게 했는지, 또한 영적인 관점, 구속사적 관점으로 이제 마지막 때 천군 천사들에게 아, 주님께서 하실 말씀, 뭐 다 어떻게 보면 일리는 있습니다. 그게 어쨌든 어, 이 내 동산에 들어와서라는 표현이 여기가 이제 창조라는 거예요. 그럼 동산이라는 표현은 우리가 어, 지난주 본문에서도 계속 사장에서도 많이 나왔잖아요. 내 동산, 에덴 동산, 파라다이스, 그죠? 그 동산이 상징하는 것이 창조라는 겁니다. 그 창조적 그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내 몰약과 향재료, 꿀송이, 꿀을 먹고 포도주, 우유, 그러니까 이 천상의 모습이죠. 이것이 이제 예수 그리스도로 회복된 성도들이 훗날에 경험하게 될 구원의 은총이고, 또 천국에서의 우리 회복된 성도들의 참된 모습과도 연결시킬 수가 있겠죠. 그 에덴 동산에서의 행복과 기쁨을 처음에 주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이 절로 이제 넘어가게 되면 신부가 신랑에 관해서 이야기하는 거예요. 내가 잘지라도 마음은 깨었는데 나의 사랑하는 자의 소리가 들리는구나. 문을 두드려 이르기를 나의 누이, 나의 사랑, 신랑이 지금 그렇게 얘기했다는 것을 신부가 지금 이야기하는 거죠. 나의 완전한 자야 문을 열어다오. 내 머리에는 이슬이, 내 머리태는 밤이슬이 가득하였다 하는구나. 문 밖에서 두드리시는 예수님. 우리 요한계시록 삼 장 이십 절에도 그런 표현이 나오잖아요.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와 더불어 먹고 그는 나와 더불어 또 먹으리라. 그런 말씀들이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주님께서 문 밖에 서서 두드리신다는 것은 그게 은혜 보존의 법칙인 거예요. 우리를 그만큼 사랑하셨던 그 아가페 사랑이 지금 표현되어 있다는 거예요. 신부는 좀 정확하게 신랑이 자기를 그만큼 사랑하고 있다는 겁니다. 자기는 문 앞 안에서 어, 그것을 열지 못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것이 이제 삼 절의 어떤 말씀과 연결이 되잖아요. 내가 자고 있어요. 이 자고 있는 상태가 뭐예요? 이 타락한 상태인 거예요.
우리가 늘 성경에서 뭐라고 얘기하십니까? 예수님께서도 공생애 기간 가운데 깨어있으라 이런 말을 많이 하잖아요. 성경에서 깨어있으라, 깨어있으라. 그게 지금 이 모든 표현과 연결되는 거예요. 죽어있는 상태, 잠자고 있는 상태, 무의식의 상태, 아무런 생각이 없는 그 상태에서 깨어있어야 되는데 내가 지금 내 육신은 잘지라도 마음은 깨어있는, 이건 하나님께서 은혜로 우리를 보존하신 그 은혜의 결과라는 겁니다. 내가 깨어있다라고 해서 어, 나의 어떠함으로 깨어있는 것이 아니라 주님의 은혜로 내 마음이 깨어있도록, 내 마음이 주님을 영접할 수 있는 마음이 되도록 창세전부터 예정하시고 택하셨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 소리가 들리는 거예요. 그래서 요한계시록 아까 삼 장 이십 절 말씀드린 것도 내 음성을 듣고 목자 되신 예수님의 음성을 들을 때 반응이 오는 거예요. 그 양은요, 시력이 나쁜데 청력이 좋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 양은요, 목자의 음성에 반응하는 거예요. 진짜 하나님께서 예정하신 성도들에게는 이 반응이 오는 거예요. 우리 포에마교회 성도님들, 오늘 이 말씀을 읽으면서 말씀을 들으면서 그 귀가 쫑긋해지는 역사가 있기를 소망합니다. 귀가 말씀에 반응하기를 소망해요. 그리고 귀를 넘어서 여러분의 마음까지 완벽하게 주님 말씀에 반응하는 참 신자들이 되면 좋겠습니다. 자, 그런데 삼 절 보시게 되면 내가 옷을 벗었으니 어찌 다시 입겠으며 내가 발을 씻었으니 어찌 다시 더럽히랴마는, 이것이 이제 타락에 관련된 거예요. 이 사실은 쓸데없는 이유로 지금 문을 못 열고 있는 모습 아닙니까? 내가 옷을 벗었으니 어찌 다시 입겠으며, 내 사랑한 신랑이 다, 오면 옷을 벗었다 다시 입으면 되잖아요. 발을 씻었지만 다시 문을 열고 더럽혀지면 나중에 다시 씻으면 돼요. 그만큼 신랑을 맞이할 충분한 가치가 있잖아요. 근데 그러지 못하고 있는 죄의 상태를 지금 구속사적인 것으로 연결하고 있는 거예요. 옷이 필요 없었던 창조의 모습에서 옷이 필요한 죄인의 모습과도 또 연결시키고 있는 거죠. 그죠? 더럽혀진 발을 씻었으니 문을 열고 나오지 못한다? 사실은 여러분 삼 절 그냥 이렇게 지나갈 수 있는데 이게 왜 신랑의 실, 문 밖에서 두드리는 신랑을 맞이하지 못할 이유가 될까라고 생각을 할 수 있잖아요. 지금까지 흐름 보면 신랑과 신부가 얼마나 뜨겁게 사랑합니까? 그런데 왜 옷을 다시 입겠냐, 발을 또 다시 씻어야 되냐, 이런 말도 안 되는 이유를 왜 설명하느냐라는 것이죠. 근데 왜 이것을 강조하고 있는 이유는 무엇이냐면 사 절 때문이에요. 내 사랑하는 자가 문틈으로 손을 들이밀매 내 마음이 움직여서, 그 신랑이 내 마음을 움직였다는 거예요. 그 신랑의 손이 나에게 뻗쳤기 때문에 내가 그 문을 열 수 있었다는 거예요. 내가 옷매무새를 다시 가다듬고 내가 어, 다시 발을 씻어도 내가 문을 열었다, 이런 표현을 하고자 하는 것이 아니라 나는 그렇게도 문을 열 수 없는 그런 게달의 장막 같은 그런 피부가 그런 검고 그런 아주 볼품없는 그런 시골 처녀였는데 그런 나를 찾아와서 손을 내밀었다는 거예요. 그 손 내미심이 있었기 때문에 내가 문을 열 수 있었다. 여러분, 구원의 은혜를 우리가 그렇게 고백하잖아요. 주님께서 나를 붙잡아 주시고 나를 택하셨기 때문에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이 그래서 교회에서 예배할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이 그냥 잠이 없어서 잠이 확 깨서 아침에 교회 오고 그런 게 아니에요. 말씀을 영상을 듣는 것이 그냥 다, 다 같이 말씀을 듣는다 하니까 그냥 군중심리로 그냥 말씀을 듣는 거 그 할 수 있는 것처럼 보이죠. 근데 그게 불가능해요. 말씀을 조금도 읽을 수 없고 조금도 들을 수 없어요. 하나님께서 그 마음 주시지 않으면 할 수가 없다는 겁니다. 여러분, 이 구원의 참 의미가 여기서 나오는 것이죠. 그죠? 내가 옷을 다시 입어서 문을 열고 나오는 것이 아니라 주님께서 먼저 손을 내미셨기 때문에 가능했다는 거예요. 마음이 움직일 수 있도록 은혜를 주셨다는 거예요. 그 제자들을 찾아오신 주님 이야기도 우리가 이제 부활하셨을 때 이야기를 기억하지 않습니까? 그 보존하셔서 구원을 이루신 그 내용들이 쭉 이제 사 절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오 절, 육 절, 이제 칠 절, 팔 절은요, 이 역사적 관점으로 이제 독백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부연 설명하는 부분인 것 같아요. 구원의 은혜에 대해서 역사적인 이야기들을 다시 한번 상징적으로 지금, 어, 이렇게 지금 표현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일어나 내 사랑한 자를 위하여 문을 열 때 몰약이 내 손에서 몰약의 즙이 내 손가락에서 문빗장에 떨어지는구나. 그런데 그 문을 열었으나 그는 벌써 물러갔네. 없는 거야. 그가 말할 때 내 혼이 나갔다. 내가 그를 찾아도 못 만났고 불러도 응답이 없었다. 이 표현은요, 이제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으심을 상징하는 거예요. 여러분, 몰약은 예수님 탄생 때도 등장하는 아, 향품이었습니다. 그죠? 동방박사가 가져온 세 가지 선물 중에 하나가 몰약이었잖아요. 그리고 예수님이 죽으셨을 때 그 시체를 장사하면서 사용했던 것이 몰약이에요. 예수님의 탄생과 죽으심 가운데 꼭 사용되었던 그 아주 필수 약품이 몰약이었다는 거예요. 이 몰약이 한 번 더 등장하는데 그 몰약이 손에서 떨어지고 몰약의 즙이 내 손가락에서 문빗이 떨어지고 그 몰약이라는 표현, 근데 그것을 열었는데 보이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드디어 예수님께서 구원의 문을 여셨지만 예수님은 죽으시고 안 계시는 거예요. 그래서 불러도 응답이 없는 그 예수님의 십자가 죽으심의 그 상태. 그래서 내 혼이 나갔다. 예수님이 십자가 죽으시고 나서 제정신이 아니었던 제자들의 모습과도 연결이 되는 것 같아요. 그러면서 칠 절 성안을 순찰하는 자들이 나를 만나매 나를 쳐서 상하게 하였고 성벽을 파수하는 자들이 나의 겉옷을 벗겨 가셨도다. 그렇죠? 신랑이 없는 신부는 이런 보호를 못 받는 거예요. 유대인들의 핍박과 공격, 그 위협 속에 두려워하던 제자들, 그렇게 노출되어 있는 제자들의 심적 상태가 어떻게 보면 시적인 표현으로 이 칠 절에 다 담겨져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 뭐라고 고백합니까? 마지막 팔 절 예루살렘 딸들아 너에게 내가 부탁한다. 너희가 내 사랑하는 자를 만나거든 내가 사랑함으로 병이 낫다고 하려무나. 이 표현은 앞선 우리 표현에서도 한번 본 적 있죠? 낯설지 않은 표현이에요. 예수님의 그 십자가 은혜와 사랑이 회복된 그 부활의 영이 임했을 때, 그 사랑이 완성되었을 때 예수님이 베드로에게 그 사랑을 그렇게 회복시키시잖아요. 그 회복이 되었을 때의 그 간절한 사랑 고백, 나도 그 사랑 가운데 거하고 싶다. 그 사랑의 꿈에서 내가 깨고 싶지 않다 라고 말할 정도로 그 사랑이 너무 좋은 그런 부활한 성도들의 그 부활을 믿는 부활신앙을 고백한 성도들의 참된 믿음의 고백이 될 수 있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요, 철저하게 구원의 은혜를 경, 어, 담고 있는 구속사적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주님이 없으면 병날 수밖에 없는 우리의 영적 디엔에이. 저는 그랬으면 좋겠어요.
제가 우리 포에마 성도님들 위해서 기도하는 기도 제목 중에 뭐냐면요, 말씀의 힘이, 말씀의 능력이, 말씀이 에너지화돼서 일상으로 나아갔을 때에 안 좋은 세상의 추악한 죄악된 모든 것들 앞에서 그것이 반응되어지기를, 그것을 거부하기를, 그렇죠? 그래서 철저하게 그리스도의 사랑 가운데 들어갈 수 있기를 그렇게 바라며 기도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남은 한 주간이 그런 한 주간이 되면 좋겠습니다. 그런 하늘 축복을 받은 그런 거룩한 신부가 되게 하셔서 손을 내미셔서 우리를 구원하신 그 신랑 되신 예수, 그 사랑, 그것 때문에 내가 문을 열 수 있었던 거예요. 그것 때문에 말씀을 들을 수 있게 되었고, 그것 때문에 내 마음을 열 수 있게 되었다라는 그 엄청난 구원의 은혜와 축복을 경험한 주님의 자녀들답게 성령의 충만함으로 남은 한 주간을 살아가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저녁도 평안한 저녁 되시고 말씀으로 승리하면서 그 승리한 간증들을 가득 담고 또 주일에 우리의 웃는 얼굴로 만나면 좋겠습니다. 아, 우리 사랑하는 포에마 성도님들 일상에서 말씀으로 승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손을 내미신 그 신랑 되신 예수를 말씀과 본문을 통해서 다시 한번 발견하게 됩니다. 그 귀한 사랑, 그 경험한 아, 주의 백성들답게, 신부된 성도들답게 남은 한 주간에도 말씀으로 승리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성령의 충만함으로 넉넉히 승리하게 하실 줄 믿사옵고 감사 올려드리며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